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 길영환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디모데스 젊은 목회자 모임을 인도하기 위해서 달라스에 계십니다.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제 설교는 목회자님, 목사님 돌아가면서 설교하는데 제 차례가 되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서 우리 이 장의 말씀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이 에스겔서의 말씀을 묵상, 묵상하면서 저에게 참 도전이 되면서 한편으로 참 부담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요즘 저희가 듣고 보는 이 수많은 뉴스들을 보면요, 저희가 살아가는 이 세대가, 이 세상이 참 점점 더 강팍해지고 있는 이 사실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살인과 이런 사건의 연속들, 이런 세상 가운데, 이런 세대 가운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찌 보면 저희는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이 에스겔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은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에게 하셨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말씀에 믿음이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그것을 꾸짖으시는 우리의 주님의 말씀을 봅니다. 여러분도 때로는 우리의 자신의 그런 연약함 때문에 좌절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참 기도하고 싶고 늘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싶지만요, 우리의 이 연약한 모습, 우리의 이런 모습 때문에 때로는 화를 참지 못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불순종한, 자꾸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 죄를 지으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요, 우리들의 마음이 굳게 닫혀있는 모습을 저희들은 봅니다. 이런 세대 가운데 오늘 전해지는 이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저희들을 돌아보며 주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보시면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에스겔이 그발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 나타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말하시며. 하나님은 바로 이 에스겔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하기 위해서, 어떤 책임을 주기 위해서 나타나셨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요, 보낸다고 하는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내가 너를 보내노라, 내가 너를 한 민족에게 보낼 것이다.
여러분, 이 에스겔 선지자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 그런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겔이 바라보고 있는 그 백성들이 어떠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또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다. 칠 절에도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팔 절에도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라고 말씀합니다. 삼 장에도 가보면 계속해서 이 패역한 족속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이 에스겔 선지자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바로 패역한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들인 겁니다. 지금까지 그들을 인도하셨던 이 하나님의 손길을 거부하는 이런 완악한 마음, 이런 패악한 마음이 가득 찬 백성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어떠한 자유가 있겠습니까? 아니, 그곳에서 온전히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가기도 바쁜 판국에 지금 이 백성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기를 대저 이 백성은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이요 하나님의 법을 듣기를 싫어하는 자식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반항하며 이런 패역한 백성들의 모습, 그 모습을 오늘 사 절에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지금 에스겔 선지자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어있는 사람들이에요. 또 삼 장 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강팍하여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니리라고 말씀해요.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얼굴에 소가죽을 뒤집어 쓴 고집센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참 실감나는 표현이죠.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굴에는 이런 소가죽을 뒤집어 쓰고 철판을 깔고 마음의 문은 굳게 닫은 상태 속에서 변할 생각이 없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요. 어쩌면 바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요, 오늘 저희가 바라보는 이 시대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 휴스턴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의회에서 목회자에게 설교 내용을 제출할 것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얼핏 보면 목회자의 그런 설교 내용을 요구하는 것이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참 중요한 일입니다. 사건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휴스턴 시의회가 지난 오월 달에 성 정체성에 따라서 공중 화장실을 사용하도록 허락했습니다. 캘리포니아도 이 법을 완전히 통과시켰었는데요. 이건 남성이 자신을 여성으로 생각하고 밝히면 여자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는 법입니다. 별일 아닌 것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불러오는 파장이 너무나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스턴 몇몇 교회 주관으로 주민투표를 제안해서 탄원 운동을 벌여왔습니다. 그리고 그 투표수가 충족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의회에서는 이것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휴스턴 시장, 이 시장이 동성애자예요. 이 시장이 이 탄원 운동을 벌여왔던 다섯 명의 목회자들에게 설교 내용을 법원에 제출할 것을 명령하는 거예요. 이건요, 미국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이런 성적인 문제들에서 목회자의 입을 다물려고 하는 수단입니다. 더 이상 동성애에 관해서 말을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거예요. 또 아이다호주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웨딩 채플을 운영하는 목사에게 동성결혼식 주례를 서달라고 하는 시 관계자의 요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목사님이 이 동성결혼식에 주례를 서지 않을 경우 그 목사님은 수천 달러의 벌금을 물거나 아니면 교도소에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미국 전 지역에서 이 동성애 결혼을 허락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이 너무나도 무시무시합니다. 이런 세상 가운데 오늘 저희들이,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확고한 신앙 없이는 저희는 이런 바벨론이라는 이 세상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현실인 거예요. 이 세상이 점점 더 패역한 백성들의 모습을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대가 얼굴에 소가죽을 뒤집어 쓰고 철판을 깔고 마음의 문을 굳게 닫은 그런 상태 속에서 변해가고 있는 이 세대상의 모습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 어쩌면 이런, 이런 세상의 모습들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어찌 보면 저희들이 이 바벨론의 포로자로 우리 자녀들의 손을 이끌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는 우리의 문을 굳게 닫은 상태로, 우리의 얼굴에 소가죽을 뒤집어 쓴 채로 우리 남편을 바라보고 있진 않으세요? 우리 아내를 바라보고 있진 않으세요? 우리 형제자매를 바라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부드러워야 됩니다. 우리의 심장은 부드러워야 돼요. 우리의 심장이 딱딱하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에스겔 선지자가 바라보고 있는 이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습니까? 그들의 심장이 딱딱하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굳어져 있다는 거예요. 패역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그 두려운 자리에 세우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저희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패역한 사람들 앞에 홀로 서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까? 오늘날 저희는 나의 말을 잘 들어주고 나에게 적극적으로 호응해주는 그런 사람들 앞에 친교하고 모임을 갖고 얘기하는 것이 참 즐거운 일입니다. 저의 모습을 봐도 그렇습니다. 저도 결혼을 일찍 한 편인데 결혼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 가장 큰 이유 중에요. 너무나도 잘 들어주고 제 마음을 이해해주는 그런 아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목사의 꿈을 갖고 있던 저에게 사모의 꿈을 갖고 있던 우리 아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지금 나의 아내, 나의 남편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너무 오래된 얘기죠. 아니면 우리 형제자매, 우리의 가족, 우리 친지 처음 만났던 순간들 기억하세요? 우리 아기가 처음 태어났던 그 순간들 기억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맞는 사람들, 우리의 마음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는 것이 참 너무나도 즐거운 일이잖아요. 행복하잖아요. 그런데 상황을 바꿔서요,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무관심하고 차가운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 앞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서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사건건 나에게 시비를 거는 사람들 앞에 오늘 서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처럼 굉장히 곤욕스러운 일은 없습니다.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죠. 근데 오늘 하나님은 이 에스겔을 그 불편한 자리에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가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성향이 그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는 사람이 많았을까요? 아니면 그 말씀을 듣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았을까요? 거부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다는 것을 저희 보지 않습니까? 보세요. 바로 왕에게 모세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을 때 이 바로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마음이 강팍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는 백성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말씀을 전하여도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애곡하여도 울지 않는 그런 무감각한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오 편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거역하던 것 같이 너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의 요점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오늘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이런 패역한 마음, 반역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반역하는 사람들, 이 rebellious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요, 어디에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 가면 그런 상사, 그런 동료를 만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면 그런 사람들 앞에 서야 할 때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이 집에 오게 되면 그런 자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학교에 가면 그런 친구를 만날 수 있고요. 교회 안에서도 그런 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한 주간 동안 생각해 봤습니다. 도대체 이 반역하는 백성들이 참 어떤 사람들일까? 이렇게 얼굴에 소가죽을 뒤집어 쓰고 마음을 돌덩이처럼 이렇게 딱딱해져 있는 그런 사람들, 내 말에 대해서 전혀 기울이고 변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그 사람들이 누구인가? 오늘 말씀을 처음 보았을 때는 아, 우리가 바로 이 에스겔 선지자의 모습이고 이 말씀을 들어야 할 백성들이 바로 우리가 속해져 있는 이 세대, 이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이렇게 패역한 백성들이 오늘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말하는 크리스찬, 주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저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저희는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이런 불순종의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바벨론이라는 죄에 빠져서 자유함을 얻지 못하고 억눌려 있는 우리의 자신들의 모습을 봅니다. 저희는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에 정말 담대히 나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돌덩이처럼 딱딱해진 우리의 마음이요, 바벨론에 끌려간 그런 노예의 모습과도 너무나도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세대는요, 패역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건 우리 사회를 보나 가정을 보나 이건 하나의 현실입니다. 부인할 수 없어요. 그렇다면 오늘 저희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패역한 세대에 살아가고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네 가지 정도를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처하며 정갈 가운데 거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말을 두려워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 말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은 저와 여러분이 가시와 찔레와 전갈 같은 사람 앞에 서 있는 것이 두렵고 무서운 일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있고 반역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사람 앞에 저희가 서 있는 것이 참 불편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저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너에 대해서 반역적인 반응을 보일지라도 너는 두려워 말라, 무서워 말라는 거예요. 담대하라는 거예요. 오늘 저희가 삼 장을 읽진 않았지만 삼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맞이하는 이 세상이 얼굴의 모습이 돌처럼 차갑고 어떤 거부적인 반역적인 반응을 보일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앞에 내가 서느냐? 그러면 너는 더 단단해져라는 거예요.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살고 있는 이 패역한 세상 속에서 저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어떤 때에는 얼굴에 철판을 깔고 상대방이 완고할수록 저희는 더 강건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곳에서 우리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에스겔이라고 하는 그 이름 자체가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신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보세요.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참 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될 때 이 너무 담대하게 전하니까 사람들이 놀랍니다. 아니, 배우지도 못하고 무식한 사람을 생각했는데 이들에게 이런 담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우리를 겁나게 만드는 이런 바벨론 같은 그 환경 가운데서요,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그런 담력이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그 능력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들을 두려워 말라. 우리 다 같이 함께 외쳐보시겠습니다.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이곳에서 우리 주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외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패역한 세대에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이 말이 오 절에도 나오고요, 십일 절, 삼 장 십일 절에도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반응에 좌지우지되어서는 안 됩니다. 선지자의 기본적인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일들이에요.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을 잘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파수꾼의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내가 너에게 말하는 말을 있는 그대로 전하라 라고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께 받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즘은 이 소셜미디어의 영향으로 세상의 뉴스들이 순식간에 퍼져갑니다. 그 소식 가운데 좋은 소식도 있고요. 참 무성한 소문들도 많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참 조심해야 될 것이 이런 무성한 소문에 날개를 달아주면 안 되는데요. 어쩔 때는요, 우리 모임, 우리 교제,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내놓는 그 이야기들이요, 무성한 소문의 시작점이 되어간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묵묵히 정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기다리기는커녕 우리의 입술로 정죄하고요, 우리의 입술로 수많은 상처와 아픔을 전해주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파수꾼은요, 소문에 소문을 물어다 주는 사람이 아니고요, 늘 깨어서 다가올 위험을 자기 백성에게 경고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이 파수꾼으로 세워주셨다면 저희는 늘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테레사 수녀는 말합니다. 성공보다 중요한 것이 성실이라고요. 이런 성공이라는 관점에서 이 에스겔 선지자를 보면요, 어쩌면 그는 실패한 사람 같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에스겔서를 읽어보면 그가 이 사역을 마칠 때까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받아들이거나 변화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돌이키라고 경고했지만요, 멸망의 길을 고집하고 그들은 마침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에스겔 선지자에게 흔들림 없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여러분 전하시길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말합니다. 그대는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십시오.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꾸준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꾸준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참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오늘 이 장 오 절 말씀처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 그리하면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아닐 수가 있어요. 지금은 사람들이 저게 선지자의 말인지 하나님의 말인지 호응을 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 에스겔의 말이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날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제자매, 우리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에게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상황 가운데 이런 성실함을 가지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꾸준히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우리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네. 우리 남편은 아내에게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이렇게 패역한 세대에 살아가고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가장 고질적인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불순종이죠. 거역하는 거죠. 패역하는 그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호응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에스겔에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 반역하는 백성들과 같이 반역적인 그런 태도를 보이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을 받아 먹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는 이 말에 순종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두리마리 책을 하나 펴시는데요. 그것을 보니까 앞뒤로 빡빡하게 글씨가 씌워져 있는데요. 거기에는 재앙의 말, 애곡의 말, 그런 심판의 말들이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참 아주 달갑지 않은 말들이잖아요. 이걸 어떻게 저희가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요, 하나님은 그곳에서 에스겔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백성은 거역하지만 너는 순종해라. 순종의 본을 보이라는 거예요. 아무도 마시지 않으려고 하는 그 잔을 내가 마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삼 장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두루마리를 먹었는데요. 먹고 나니까 먹을 때는 썼지만 속에서 꿀처럼 단 것이 되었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을 때는 달지만 먹고 난 다음에 씁쓸한 것들이 있고요. 먹을 때는 씁쓸하지만 약이 되는 것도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그러한데 남이 나에게 주는 충고와 쓴소리도 마찬가지겠죠. 그것을 받아들일 때는 두리마리를 억지로 쑤셔 넣은 것처럼 순종하기 어려운 경험이지만요. 그러나 이 말씀을 순종하고 그대로 먹게 되면 거기에 예상치 못한 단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너무나도 순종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러한 상황으로 몰고 가시는 이유가 있으시다는 겁니다. 정말 받아들이기는 어렵지만 그곳에서 순종하라는 거예요. 담대함으로, 성실함으로 순종의 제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서신 우리의 터전에서 순종의 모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곳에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순종의 열매를 맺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이렇게 패역한 세대에 살아가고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패역한 마음을 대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는 하나님의 능력을 꼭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 이 장 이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때 주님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 뒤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들어 올리셨다고 말해요. 십사 절에도 주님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힘있게 감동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이 복음에 대해서, 이런 기독교인에 대해서 적개심이 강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귀를 막고 눈을 가리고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가는 그런 패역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가득합니다. 그게 이 세대의 현실이에요. 우리의 모습만 봐도 그렇습니다. 저희는 변화되어야 할 필요를 알지만요, 아직도 우리의 마음은 굳게 닫아버린 그 상태로 움직이지 않으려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이런 완고한 마음, 패역한 마음, 어떤 사람에 대해서, 우리의 형제의 자매에 대해서 그런 완고한 마음을 가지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문을 걸고 그 말씀을 듣지 않으려는 우리의 마음이 있다면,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면요, 지금 이대로 우리 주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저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사람에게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해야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지 못하는 강력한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히는 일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불길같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부부에게, 오늘 나 자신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길 소망하십시오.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십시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십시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죄를 지시고 돌아가신 우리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주님을 위해 우리의 삶이 온전히 드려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한 주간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손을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믿음의 공동체의 모습을 세워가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이 세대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저희의 마음문을 열게 하여 주시고 주변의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저희의 가슴에 품고 왔던 이런 아픔과 문제들 주님 앞에 다 내려놓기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을 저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저희를 변화시켜 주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담대히 행할 수 있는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제 주님 앞에 정성들여 헌금을 드립니다. 이 드림의 축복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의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주의 사랑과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